사자성어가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배은망덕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거스를 배, 은혜 은, 잊을 망, 덕덕자 이렇게 해서 배은망덕입니다. 은혜를 배반하고 덕을 잇는다라는 그런 의미죠. 좋은 뜻은 아니죠. <laughs> 근데 참 이 사자성어가요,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어쩌면 정말 찰떡같이 딱 맞는 말이 오늘 본문을 표현할 수 있는 이 단어인 것 같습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요, 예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정말 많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당신께 치유를 청하면서 찾아온 사람들을 정말도 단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않으세요. 맹인이 와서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하면 고쳐주시고 눈을 뜨게 해주시고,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가 아버지가 와서 정말 간절히 간구했을 때 또 그 아이를 고쳐주시고, 중풍병자가 찾아오면 중풍병자를 고쳐주셨고요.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했는데도 그 병을 치유해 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요, 당신 앞에 나와서 치유를 간구하는 사람들을요, 단 한 번도 외면한 적이 없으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0명이나 되는 나병 환자들이요, 멀리서 막 소리를 치는 겁니다. 예수님께 지나가실 때 막 소리를 치면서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막 간구하는 거예요. 나병 환자들이 접촉을 피하게 했었으니까 막 멀리서 큰 소리를 쳤겠죠. 자기들 좀 봐달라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요, 어김없이 그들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경을 보면 율법에 이 나병 환자가 몸이 깨끗해졌다면 반드시 제사장에게 가서 이것을 확인받아야 돼요. 보여주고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여라, 너희들 몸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곧 깨끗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선포인 거죠. 선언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주님의 그 선언과 선포대로 그대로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고침을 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단 한 사람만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9명은 뭐예요? 오늘 사자성어대로 배은망덕. 요즘 좀 젊은 세대 표현으로 하면 먹튀.
오늘 본문을 기록한 그 저자는 누가예요. 누가. 그래서 누가복음이잖아요. 근데 이 누가의 직업이 뭐냐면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의사였던 누가가 보기에는 이 누가가 보기에는 저 나병이 정말 어떻게 안 되는 그 나병이 어떠한 의학적인 처치도 없이 고침을 받았어요. 깨끗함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기적이자 누가가 보기엔 이거는 굉장한 은혜인 거예요. 대단한 은혜인 거예요. 근데 동시에 이 누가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어떤 일이에요? 의학적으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는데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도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요, 참 재미난 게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은데 딱 누가복음에는 이 본문을 기록을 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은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은 이 사건을 누가, 그 의사 누가만 특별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의사였으니까 이 사건이 더 마음이 가고 눈에 띄고 아, 이거 좀 기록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누가복음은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쓴 그 복음이에요. 그러면 이제 누가는 이 사건을 기록을 해가지고 누가복음의 수신자인 이방인 데오빌로에게 어떤 메시지인가를 주려고 했던 거죠. 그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추정컨대 데오빌로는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된 이방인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여전히 기독교 문화보다는 로마의 문화가 더 익숙했던 사람이죠. 네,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아마 이 데오빌로는요, 이 내용을 읽으면서 이게 뭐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로마 사람들도요, 병에 걸렸다 병이 나으면 그 신전에 찾아갔고 제물을 바치면서 신에게 감사를 했습니다. 그 로마의 문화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은 나병 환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나음을 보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따라서 제사장에게 이 나병 환자들이 몸을 보였고 병이 나았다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났으면 아마 정결례를 했겠죠? 그럼 또 예물도 드렸을 겁니다. 그게 순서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나병 환자들은 분명히 아마 제물도 바치면서 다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했을 거예요.
병이 나았고 제사장에 가라고 하셨고, 그럼 당연히 성전에 가서 제사장을 만났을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그 성전에서 제물도 드렸을 것이고, 그러니까 데오빌로의 눈에 보기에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 거예요. 문제될 게 있어 보이지 않았을 수 있어요. 오히려 데오빌로가 어떻게 생각했을 수 있냐면, 아, 이 사람들 문화도 우리 로마의 문화와 크게 다르지 않구나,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나머지 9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갔다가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을 찾으시는 겁니다. 아마 데오빌로 입장에서는 좀 의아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갔으면 그 율법대로 제사까지 다 드렸을 건데 왜 예수님은 자신에게 돌아오라고, 왜 자신에게 돌아오는 거, 이거를 바라고 계시는 걸까? 아마 데오빌로는 이 부분이 의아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요, 또 한 번의 뜻밖의 말씀을 하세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8절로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주님은요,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유일한 사람에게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자, 누가는요, 여기에서 데오빌로에게 정말 중요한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첫째는 치유를 받는 것과 구원을 얻는 것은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자, 치유는 단지 몸의 회복에 그치지만 구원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삶이 변화되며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이 차이를 분명히 드러내고 싶었던 거예요. 두 번째는요, 기독교 신앙은 인격적인 교제와 감사가 없는 율법적 형식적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데오빌로가 살던 그 로마의 당시 그 종교적인 문화는요, 철저히 거래적인 관계예요. Do ut des에서요, 네가 주면 나도 준다, 이거예요. 그 사고방식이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요, 사람이 신에게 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거기 예물을 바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신은 마땅히 나를 축복해야 돼요. 신에게 가서 제사를 드린 건 내 의무를 다한 거고, 그럼 신의 의무는 뭐예요? 나를 복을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라는 건 거래였고 그 계약이었던 거죠. 그러나 오늘 누가는요, 이 데오빌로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런 거래적인 신앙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가서 제물을 드렸다고 해서 의무를 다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기독교 신앙은 의무의 관계가 아니라 은혜와 감사의 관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데오빌로에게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율법의 의무를 지킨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 돌아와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자에게 임하는 것이다. 그걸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는요, 데오빌로에게 당시의 이방 종교와 기독교 신앙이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는 율법적 의무나 형식에 기초한 종교가 아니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고 그 예수께 돌아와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믿는 믿음이다. 그게 기독교 신앙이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본문의 메시지를 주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면 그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여전히 누군가는요, 하나님과 율법적인 관계, 의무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 가운데 누군가는 이 의무적이고 율법적인 관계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완전히 놓치고 있다는 거죠.
주님은요, 제사장을 찾아갔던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들을 찾으셨어요. 왜 찾으셨을까요? 율법과 형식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격적인 교제를 주님은 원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 시대에 정말 적용해 보면요, 한국교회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요, 예배드리고 봉사를 한다고 해서 결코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봉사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예배와 봉사를 통해서 반드시 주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참 안타까운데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런 걸 좀 종종 목격해요. 오랫동안 교회 봉사를 하다가 그만두는 경우들을 종종 보죠. 뭐 이렇게 이유는 다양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요, 모든 원인의 뿌리는 하나예요. 봉사가 은혜와 감사의 자리가 아니라 형식과 의무감으로 변질되었기 때문에, 주님과의 교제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라면요, 차라리 그만두는 게 훨씬 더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봉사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인데, 다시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고 기독교 신앙의 본질 위에서 정말 믿음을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그게 옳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이미 예배와 봉사의 자리가 형식과 의무감으로 이제 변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차라리 그만두고 새로 시작하는 게 나은데 다 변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그냥 머물러 있는 거죠. 겉으로는 신앙을 뭐 그럴싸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은혜와 교제가 사라진 껍데기만 남아있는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질문 안 할 수가 없어요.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여전히 그러고 있는 것일까? 무엇 때문에 주님과의 교제도 없이 형식과 의무만 남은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 하고 있는 것일까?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이유를 좀 몇 가지 각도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남아있을까? 먼저는요, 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경우예요. 이미 믿음도 은혜도 다 고갈된 거예요. 말랐어요. 근데 자신이 그 자리를 지켜야 교회가 유지된다고 생각하면서 억지로 머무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교회는요, 누구 한 사람 없다고 해서 무너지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 한 사람 빠졌다고 해서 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딱 하나의 이유예요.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뿐입니다. 하나님이 교회에 계시지 않을 때. 그러므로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 위험한 착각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능력을 간과하고 인간의 힘을 지나치게 높이 평가하는 교만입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내가 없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죠. 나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그렇게 그냥 머무는 두 번째 이유, 사람들의 시선과 체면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믿음과 은혜는 이미 사라졌지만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바로 남들 눈 때문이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어우, 저 사람 왜 갑자기 봉사 안 하지? 어우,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말 저런 말 나올까 두려워서 그냥 형식적으로 그 봉사의 자리에 계속 남아 있는 거죠. 때로는요, 야, 내 신앙이 다 무너지고 이거 진짜 은혜가 완전히 고갈되고 내가 이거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관계를 회복해야겠다라는 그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봉사 그만두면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일까 봐 그걸 멈추질 못하는 거예요. 변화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작 더 중요한 회복의 자리를 놓쳐버리는 거죠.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내가 입는 옷, 내가 타는 차, 내가 사는 집까지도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사는 그런 시대잖아요. 근데 세상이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내 신앙까지도 남의 시선을 의식해가지고 그 살아가는 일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의 시선에 내 삶을 송두리째 빼앗겨 가짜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신앙까지 빼앗겨서 은혜와 기쁨 없이 살아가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는요, 인간관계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봉사하는 사람들과의 소속감이 너무 크니까 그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소외되는 것이 두려운 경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보다 교회 안에서 사람들과 맺는 관계에 더 민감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보다 뭐가 더 두려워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게 더 두려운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결국은요, 사람과의 관계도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았는데 교회 안에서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 완전한 착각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공동체, 교회 안에서의 관계, 이거 단순한 친목회가 아니거든요. 그냥 모여서 즐겁고 재밌게 지낸다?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뭐 동창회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세상 모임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만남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중심 되신 만남입니다. 함께 신앙과 은혜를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서로를 믿음 안에서 세워주는 관계, 이게 교회 안에서의 관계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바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공동체 안에서 인간관계에서 그런 게 안 되죠. 이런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을 나누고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세워지고, 이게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바로 안 돼 있는 이게 되겠어요? 그 공동체 안에서 그 관계 속에서 이게 안 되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제대로 된 교제가 안 되고 계속 그냥 친목회 같은 모임만, 그런 교제밖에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코 제대로 된 그 교회 공동체 인간관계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무너졌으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소외되는 게 그 소외될까 그게 두려워서 그 자리를 붙들고 있는 건 아닌지. 여러분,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정말 냉철한 점검이 필요한 거예요. 마지막은요, 자기의와 자랑입니다. 봉사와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어느새 나 자신을 드러내고 인정받기 위한 수단, 그 수단으로 변질돼 버린 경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마치 존재감이 사라지는 것처럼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해야만 안심이 되고 그 일을 통해서 나의 존재를 확인받고 나의 가치를 드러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요, 내가 무엇을 하느냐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바른 신앙의 관계를 맺고 있다면 내가 어떤 일을 하든 혹은 어떤 일을 하지 않든 그냥 그것조차도 주님의 때와 뜻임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 있다면요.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느냐, 주님과의 관계 속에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요, 오늘 의무와 형식으로 끝내지 않고 다시 주님께 돌아와 주님께 돌아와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그 사마리아인에게 구원을 선포하세요. 근데 그냥 구원을 선포하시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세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인정하신 그 믿음은 뭐예요? 형식과 의무로 채워진 그 믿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은 자신이 나은 것을 알고 돌아와서 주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제물로 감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온몸과 마음으로 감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주님은 이것을 믿음으로 보셨다는 거죠. 이것을.
여러분의 지금 믿음은 어떠십니까? 나의 믿음은 의무와 어떤 그 의무의 관계, 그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은혜와 감사의 관계 위에 세워져 있으십니까? 여러분, 참된 신앙은 언제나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나의 믿음이라는 것이 이 형식과 의무의 관계 위에 세워져서 그게 굳어지고 굳어지면요, 바리새인적인 그런 신앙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어요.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행위를 곧 믿음이라고 착각했어요. 그리고 그 기준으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판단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요, 그저 주님 앞에 진심으로 엎드려 감사한 자에게서 믿음을 발견하셨어요. 그리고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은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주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를 가진 자들에게 구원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반복되고 의무 안에 있는 그 행위가 아니라 주님과 살아있는 관계, 주님과의 살아있는 그 인격적인 관계, 그 안에 있는 자들에게, 그 관계를 가진 자들에게 구원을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은요, 오늘 여전히 형식과 의무에 매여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제물보다 너의 마음을 원한다. 형식과 의무보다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원한다. 나와의 인격적인 교제를 원한다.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세요. 여러분, 한국교회 문화요? 잘 몰라도 됩니다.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우리 교회 문화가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 문화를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결코요. 기독교인의 의무요, 의무, 그거 잘 몰라도 됩니다. 기독교는 형식과 의무의 종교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형식과 의무를 지키는 것이 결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주님을 향한 마음이 진심이면, 그 마음이 정말 그 마음이 진심이면 그 무엇이 되었든지 그것이 진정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요, 나를 구원하지 못할 형식과 의무에서 벗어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의 진정한 본질을 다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감사 위에 여러분의 믿음을 세워가십시오. 주님을 향한 진심을 가지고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